정부가 전국 의과대학의 정원을 얼마나 늘릴지 조사했는데 그 수요가 4천 명에 이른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의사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 의사단체는 집단 휴진을 하고 대통령실 앞에서 집회를 시작했고 의사협회도 강경한 입장으로 돌아선 분위기입니다. 보도에 이현정 기자입니다.
수원의 한 내과 의원. 오후 진료를 하지 않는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한나절 동안 병원 문을 닫은 경기도 의사회 소속 의사들이 용산 대통령실 앞에 모였습니다. 집회에 참여한 의사들은 의대 증원 정책을 포퓰리즘으로 규정하고 매주 수요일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의대 증원에 대한 의사들의 가시적인 집단 반발이 시작된 셈입니다.
이런 포퓰리즘에 우리가 이게 휘둘려서는 이게 앞으로 우리 미래 세대의 의료가 깜깜해집니다.
이런 가운데 경기도 의사회 소속 일부 의사들은 증원에 반대하며 주 1회씩 반차 휴진에 들어갔습니다. 의협은 일방적 의대 증원 때는 강경투쟁을 벌이겠다고 했습니다. JTBC 강나현입니다.
국민 안전 위협하는 필수 의료 붕괴 현상 정부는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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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국민 생명 위협하는 필수 의료 기피 현상 해결하라! OECD 최고 의사 숫자 자랑하는 쿠바 의료, 그리스 의료, 대한민국 국민들은 단호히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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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퓰리즘, 의료 베네수엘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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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부 좌회전 깜빡이 급진적 의료 좌파 정책 반대한다! 김윤 같은 좌파 의료 사회주의자들, 그들의 부안해동하는 복지부 공무원들 인적 쇄신하라!